우리 함께 사도신경하심으로 주님의 교회 아침 예배 시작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함께 읽을 말씀은 요한복음 20장 25절에서 28절입니다. 말씀 읽도록 하겠습니다. 다른 제자들이 그에게 이르되 우리가 주를 보았노라 하니 도마가 이르되 내가 그의 손의 못자국을 보며 내 손가락을 그 못자국에 넣으며 내 손을 그 옆구리에 넣어보지 않고는 믿지 아니하겠노라 하니라. 여드레를 지나서 제자들이 다시 집 안에 있을 때에 도마도 함께 있고 문들이 닫혔는데 예수께서 오사 가운데 서서 이르시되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하시고 도마에게 이르시되 네 손가락을 이리 내밀어 내 손을 보고 네 손을 내밀어 내 옆구리에 넣어보라. 그리하여 믿음 없는 자가 되지 말고 믿는 자가 되라. 도마가 대답하여 이르되 나의 주님이시요 나의 하나님이시니이다. 아멘. 이번 주일은 부활주일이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계란과 요구르트를 포장해서 주변에 전도를 했죠. 이것은 부활하신 예수님의 지상명령에 우리가 조금은 순종한 것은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번 주 아침 예배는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난 제자들의 모습, 성경 저자들의 어떤 신앙 고백 이런 것들을 보면서 예배를 드리고자 합니다. 오늘 나타나는 본문의 주인공은 바로 도마입니다. 도마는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난 개인으로서 항상 우리 입에 오르내리는 그런 사람입니다. 동시에 믿음 없는 것을 우리에게 어떻게 대표적으로 보여주는 사람입니다. 그런데 도마는 좀 오해를 받고 있을 수도 있다는 생각을 합니다. 도마는 요한복음에 총 3번을 등장하는데 이 3번을 우리가 오늘 함께 보면서 도마는 어떤 사람인지, 어떤 신앙을 가졌는지, 하나님은 도마를 성경에 올려놓으시면서 그 어떤 메시지를 우리에게 주고 계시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도마는 앞서 말했듯이 요한복음에 3번 등장합니다. 그것은 11장과 14장과 오늘 말씀 20장입니다.
먼저 11장에서는 도마는 그 나사로가 병들었다고 예수님이 들은 소식을 듣고 나사로에게 가려고 하시는 그 모습에서 도마가 등장합니다. 여기서 나사로가 병들었다함을 듣고 예수님이 가려고 하자 제자들이 막아요. 이렇게 말합니다. 제자들이 말하되 랍비여, 방금도 유대인들이 돌로 치려 하였는데 또 그리로 가시려 하나이까? 지금 가면 유대인이 또 죽일 텐데, 죽이려 할 텐데 글로 다시 간다고요? 말이 안 되잖아요. 그러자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세요. 15절에서 내가 거기 있지 아니한 것을 너희를 위하여 기뻐하노니 이는 너희로 믿게 하려 함이라. 그러나 그에게로 가자. 예수님은 물론 너에게 있어서 나는 기뻐. 그런데 그에게로 가자. 여전히 가려고 하십니다. 그때 바로 16절에서 도마가 등장합니다. 도마가 이렇게 말해요. 디두모라고도 하는 도마가 다른 제자들에게 말하되 우리도 주와 함께 죽으러 가자. 도마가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도 주와 함께 죽으러 가자. 도마는 가슴이 뜨거운 사람입니다. 뜨거운 믿음을 소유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제자들이 두려워하는 게 죽음인 걸 알기 때문에 예수님은 끝까지 가자고 하시기에 도마가 말합니다. 우리도 죽으러 가자. 그리고 이 발언은 합당한 일이 되었습니다. 왜냐하면 가서 죽지도 않았고 나사로가 살아나는 걸 봤어요. 이 뜨거운 믿음의 고백이 그에게는 살아있는 고백, 합당한 고백이 되었습니다. 또 두 번째는 요한복음 14장에서 나타나는데요. 14장은 예수님이 천국에 대한 설명을 하시는 겁니다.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 하나님을 믿으니 또 나를 믿으라. 내 아버지 집에 거할 곳이 많도다. 그리고 14장 4절에 내가 어디로 가는지 그 길을 너희가 아느니라. 천국에 대한 설명입니다. 그런데 사실 예수님이 어디로 가는지 그 길을 제자로서는 모르죠. 그래서 도마가 있는 그대로 질문을 합니다. 도마가 이르되 주여, 주께서 어디로 가시는지 우리가 알지 못하거늘 그 길을 어찌 알겠사옵나이까. 이 말씀은 주님, 예수님이 어디로 가는지 전 몰라요. 내일 어디로 가실지도 잘 몰라요. 그런데 그 지금 하신 말씀은 도저히 이해가 안 돼요 라고 말한 거예요. 예수님이 바로 앞에서 말씀하시는데 모르는 건 모른다고 말을 한 거죠. 이것이 우리에게는 어떻게 보면 되게 날선 질문 이렇게 말을 할 수 있지만 6절에서 예수님은 그의 질문에 아주 정성스럽게 대답해 주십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무슨 말이냐면 그 앞에 걸 듣고 모르자 도마가 도저히 모르겠다고 질문을 하니까 예수님이 이 유명한 말씀을 주신 겁니다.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다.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하나님께 갈 자가 없다. 이 말을 하고 있다는 것을 도마에게 알려주십니다. 도마의 이 솔직한 질문에도 예수님은 아주 귀한 말씀으로 응답해 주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도마의 두 번째 등장도 상당히 합당한 등장이고 합당한 질문입니다. 그는 뜨겁게 예수님과 함께 죽으러 가자고 고백했지만 또 매우 머리가 차갑게 모르겠는데요 라고 말할 수 있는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세 번째 등장, 오늘의 등장이 나타납니다. 이 오늘의 말씀이 아주 도발적인 거죠, 어떻게 보면. 그리고 아주 이성적이고 어떻게 보면 매우 뜨겁기도 한 말입니다. 제자들 일부에게만 예수님이 먼저 나타나신 거예요. 그래서 도마에게 가서 예수님이 부활하셨어 하니까 도마가 믿지 않고 이렇게 말하죠. 내가 그 못 박힌 손을 보고 거기에 손을 넣어보고 옆구리에도 손을 넣어봐야 믿겠다. 이거 아주 뜨겁기도 하면서 차갑기도 한 그런 질문입니다. 그런데 이 요구에, 이 차갑고 어떻게 보면 의심이 아주 많은 이 요구에 예수님은 직접 나타나셔서 손을 넣어보라고 하십니다. 그러자 앞에 두 번의 등장이 나타나지 않았던 도마의 고백이 이곳에 나타납니다. 무슨 고백이 나타나냐면 바로 나의 주님, 나의 하나님이십니다라는 도마의 고백입니다. 우리가 조금 알았던 일부분의 지식으로 도마를 본다면 믿음이 없어 보입니다. 그러나 이런 것들을 제하고 이 세 가지의 도마의 등장을 보면서 보면은 믿음이 거의 없는 도마가 아닌 뜨거운 믿음의 사람, 또 전인적으로 예수님을 사랑하는 사람, 예수님을 만나고 싶어하는 사람, 이렇게 보인다는 것을 우리는 오늘 말씀을 통해서 발견할 수 있습니다. 요한복음이 소개하는 이 도마의 모습을 통해서 우리는 뜨거운 가슴으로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았기에 죽음을 볼 수 있는 도마를 볼 수 있고, 차가운 머리로 모르는 것들을 알려고 노력했기에 진리의 말씀을 들을 수 있는 도마를 볼 수 있고, 부족한 믿음을 해결하고 싶은 그 열망, 그 솔직함을 통해 그 나의 하나님, 나의 주님이십니다 라는 그 고백을 하는 도마의 모습을 우리는 볼 수 있었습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도 삶에서 모든 부분에서 하나님을 만날 수 있어야 합니다. 충분한 것이 있다면 그 충분함에서 만날 수 있어야 하고, 모자란 것이 있다면 그 모자람에서 만나는 방법을 택해야 하고, 또 부족함이 있다면 그 부족함에서 하나님을 만나기를 소망해야 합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는 나의 충분함과 나의 모자람과 나의 만족, 나의 불만을 통해 이 모든 부분에서 하나님을 만날 수 있기를 소망하는 마음으로 나아가기를 축원합니다. 이 시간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 어느 상황에서든지 주님을 사랑하고자 하는, 주님을 만나고자 하는, 믿고자 하는 그 뜨거운 마음이 우리에게도 있기 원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반드시 부활한 예수님을 만나야 하는 것은, 부활한 예수님을 만나야 우리가 나의 하나님, 나의 주님이십니다 라는 그 의심의 종결을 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부활하신 주님, 우리 안에 나타나 주셔서 우리의 믿음에 다시 한번 확신을 심어주시고 우리 오늘 하루 가운데 즐거움과 기쁨과 만족을 누릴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네, 오늘 하루도 모든 부분에서 하나님을 만나고자 하는 그 열망을 통해서 부활하시는 예수님을 만남으로 나의 하나님, 나의 주님이십니다라는 고백이 우리에게 있기를 소망합니다. 감사합니다.